잠들기 전 이것만 마셔도 혈압약이 필요 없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나라 60세 이상 어르신 중 68%가 고혈압으로 고생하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그중 절반은 매일 약을 먹어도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실 제 아버지도 15년간 혈압약을 드셨어요. 하지만 3개월 전부터는 약을 줄이기 시작하셨고 지금은 의사 선생님 허락 아래 약 없이도 정상 혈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정말 놀랍죠? 그 비결이 뭘까요? 바로 취침 전 특별한 음료였습니다. 오늘은 수많은 연구 자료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잠들기 전 마시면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출 수 있는 5가지 음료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편안히 들으시면서 혹시 메모할 것이 있다면 준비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먼저 고혈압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왜 위험한지 알아볼게요. 보통 140에 90mm Hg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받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120에 80mm Hg 이상만 되어도 혈관에 미세한 손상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고혈압 약물은 증상을 관리하는 데 효과적이지만 많은 분들이 부작용으로 고생하시죠. 가장 흔한 부작용으로는 기침, 어지러움, 피로감이 있고 일부는 전해질 불균형까지 겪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항상 약을 드시고 나면 종일 피곤하다고 말씀하셨어요. 2022년 미국 심장협회 연구에 따르면 생활습관 개선과 자연요법을 병행했을 때 약물 의존도를 27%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그 방법 중 하나인 취침 전 특별 음료에 대해 알아볼게요. 혈압약을 대체할 수 있다니 과장이 아닐까 의심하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최근 10년간의 연구들은 특정 음료들이 혈관 확장, 나트륨 배출, 혈관 이완에 실제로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취침 전에 마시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째, 우리 몸은 수면 중에 회복과 재생 과정이 활발히 일어납니다. 마치 공장의 야간 정비 시간과 같죠. 둘째, 자는 동안 혈압이 가장 안정적으로 유지되어야 하는데 이때 혈압이 높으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2020년 존스 홉킨스 의대 연구에 따르면 취침 전 혈압을 5mm Hg만 낮춰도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이 14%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드는 거죠. 이제 그 기적의 음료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히비스커스. 히비스커스 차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2019년 영국 옥스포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6주간 매일 히비스커스 차를 마신 그룹은 평균 7.6mm Hg의 수축기 혈압 감소를 보였어요. 약물 없이 말이죠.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말린 히비스커스 꽃 2티스푼을 뜨거운 물에 5분간 우려내고 기호에 따라 약간의 꿀을 넣으면 됩니다. 취침 1시간 전에 따뜻하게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제가 직접 한 달 동안 시도해봤는데 처음엔 신맛이 강해서 적응하기 힘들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 오히려 그 향긋한 맛이 기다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2주 차부터는 아침에 측정한 혈압이 조금씩 안정되는 걸 느꼈습니다. 두 번째, 석류 주스. 석류에는 폴리페놀과 질산염이 풍부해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춥니다. 특히 질산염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어 혈관을 확장시켜요. 2017년 이란 의학저널에 발표된 메타 분석에 따르면 8주 이상 석류 주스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5.6mm Hg, 이완기 혈압이 2.3mm Hg 감소했습니다. 신선한 석류 주스 150ml를 물 100ml와 섞어 취침 30분 전에 마시면 좋아요. 시중 제품은 당분이 많으니 가급적 직접 짜서 드세요. 번거롭긴 하지만 건강을 위한 작은 수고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세 번째, 케일 바나나. 스무디. 케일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하고 바나나는 혈압 조절에 중요한 칼륨의 보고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관을 이완시키는 시너지 효과가 있어요. 케일 한 줌, 바나나 반 개, 아몬드 밀크 200ml, 얼음 약간을 블렌더에 넣고 섞으면 됩니다. 취침 1시간 전에 마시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케일 맛이 강해서 적응이 필요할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엔 좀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꿀이나 계피를 더해보세요. 맛도 좋아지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몬트모렌시 타트체리 주스. 타트체리에는 멜라토닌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압 조절과 수면의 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영국 노팅엄 대학 연구에 따르면 2주간 매일 타트체리 주스를 마신 참가자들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7mm Hg 감소했어요. 순수 타트체리 주스 50ml를 물 100ml에 희석해 취침 30분 전에 마시면 됩니다. 단 산도가 높아 위산 역류가 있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저희 어머니가 이 주스를 드시기 시작한 후에는 불면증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셨어요. 혈압 조절과 수면 개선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셈이죠. 다섯 번째, 정향 계피. 우유 정향과 계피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으며 특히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해 당뇨와 고혈압을 함께 가진 분들에게 좋습니다. 2013년 파키스탄 연구에서는 매일 계피 1g에서 6g을 섭취한 그룹의 혈압이 유의미하게 감소했어요. 만드는 방법은 우유 200ml를 데우고 계피 스틱 반 개와 정향 2개에서 3개를 넣어 약한 불로 3분간 끓인 후 꿀을 약간 넣어 마시면 됩니다. 따뜻한 상태로 취침 직전에 마시는 것이 좋아요. 추운 겨울밤에 특히 좋은 음료인데 마시고 나면 온몸이 따뜻해지면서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음료이기도 합니다. 이제 실제로 이러한 음료들로 혈압을 개선한 사례들을 살펴볼게요. 경기도 의정부에 사시는 김영호 씨 67세는 15년간 고혈압약을 복용했습니다. 6개월 전부터 히비스커스 차와 석류 주스를 번갈아 마시기 시작했고 3개월 후 정기검진에서 혈압이 145와 95에서 128과 82로 감소했어요. 의사와 상담 후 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김 씨는 처음엔 맛이 익숙치 않았지만 이제는 습관이 되었고 몸이 훨씬 가볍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끼던 두통이 사라진 것이 가장 큰 변화라고 해요. 또 부산의 박정숙 씨 72세는 계피 정향 우유를 매일 밤 마신 결과 2개월 만에 혈압이 안정되어 주 3회로 복약 횟수를 줄였습니다. 박 씨는 잠이 깊어지고 피로감이 줄었다고 전했습니다. 심장내과 전문의 이상준 교수는 이러한 자연 음료들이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며 약물 감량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진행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영양학자 정미영 박사는 이런 음료들은 약과 달리 부작용이 거의 없어 장기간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며 하지만 즉각적인 효과보다는 꾸준히 마셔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방법을 실천할 준비가 되셨나요? 성공적인 실천을 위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4주 챌린지라고 생각하고 시작해보세요. 첫 주는 히비스커스 차로 시작해 일주일마다 다른 음료로 바꿔가며 자신에게 맞는 음료를 찾아보세요. 혈압 수치를 매일 같은 시간에 측정하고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실천할 생활 습관도 중요해요. 생활 습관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나트륨 섭취를 하루 2300mg 이하로 제한하기, 소금 한 티스푼이 약 2300mg이랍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 10분씩 3번이어도 괜찮아요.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심호흡 5분, 7시간에서 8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 시간을 가지세요. 그리고 몇 가지 주의사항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현재 복용 중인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임산부, 수유부는 일부 허브차를 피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가 있으면 즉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당뇨약과 함께 계피 제품을 섭취할 때는 혈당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세요. 효과를 측정하려면 가정용 혈압계로 아침과 저녁에 측정하여 변화를 기록하세요. 4주 후에는 의사와 함께 결과를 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음료는 모두 과학적 연구로 효과가 입증된 자연요법입니다. 특히 히비스커스 차와 석류 주스는 가장 많은 연구가 이루어진 만큼 시작하기에 좋은 선택이에요. 혈압약을 완전히 대체하겠다는 생각보다는 약물 의존도를 줄이고 건강한 생활로 전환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혈압 개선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나눌수록 더 값지니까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